덩치 가족은 뚱뚱해. 덩치 가족은 뚱뚱해. 넌 너무 뚱뚱해. 어느 날 덩치 부인이 말했어요. 아니, 엄마는 안 뚱뚱해. 레스터가 말했어요. 엄마를 보면 꼭 껴안아주고 싶은걸. 로라가 말했어요. 엄마는 딱 적당해. 루크가 말했지요. 엄마는 살이 좀 후들후들거려. 막내가 말했어요. 맞아, 그렇다니까. 난 너무 뚱뚱해. 덩치 부인이 말했지요. 우리 모두 다이어트를 해야겠다. 덩치 부인이 말했어요. 이제부턴 케이크도 안 되고 비스킷도 안 되고 포테이토 칩도 안 돼. 하루 종일 앉아서 빈둥거리는 것도 안 돼. 이제부턴 건강하게 사는 거야. 엄마, 우리 텔레비전 봐도 돼요? 학교에서 우르르 돌아오자 레스터가 물었어요. 절대 안 돼. 우리 모두 공원에 가서 상쾌하게 뜀박질을 하고 오자. 덩치 부인이 말했어요. 그리고 모두들 그렇게 했지요.
근데 뜀박질이 뭐야?
달리기, 조깅, 이런 거, 뛰는 거. 오늘 간식은 뭐예요, 엄마? 집으로 돌아오자 로라가 물었어요. 맛 좋고 몸에 좋은 시금치국. 그런 다음엔 맛 좋고 몸에 좋은 맹물을 한 잔씩 마시는 거야. 덩치 부인이 말했어요. 오, 그거 참, 좋겠네요.
너무
로라가 말했어요. 여보, 뉴스 좀 봐야겠어요. 아빠가 일터에서 돌아오자 말했어요. 아니, 아니, 안 돼요. 먼저 공원에 가서 상쾌하게 한 바퀴 뛰고 오세요. 그런 다음 저녁을 차릴게요. 오늘 저녁은 몸에 좋은 당근을 곁들인 맛있는 정어리예요. 덩치 부인이 말했어요. 지금 당장 먹고 싶은데. 아빠가 말했지요. 그날부터 끔찍했어요. 날마다 아침이면 운동을 한 뒤에 몸에 좋은 아침밥을 먹고 그런 다음 오후엔 또 뜀뛰기를 한 뒤에 몸에 좋은 저녁밥을 먹어야 했지요. 그래서 저녁 나절이 되면 모두들 아주 기분이 안 좋았어요.
왜 살이 하나도 안 빠지는 걸까? 덩치 부인이 말했어요. 어쩌면 코끼리들은 날 때부터 뚱뚱하게 타고났는지도 몰라요. 아빠가 말했죠. 말도 안 되는 소리! 이제 와서 포기할 순 없어요. 덩치 부인이 말했어요. 후들후들 뒤뚱뒤뚱 막내가 흥얼거렸어요. 어느 날 소포 하나가 왔어요. 할머니가 보내신 케이크였어요. 모두들 간절한 눈빛으로 케이크를 바라보았지요. 하지만 덩치 부인은 찬장 제일 높은 선반에 케이크를 올려놓으면서 딱 잘라 말했어요. 손님이 오시면 대접할 거야. 모두들 케이크 생각을 떨쳐버릴 수가 없었어요. 저녁밥을 먹으면서도 케이크 생각만 나고, 뜀박질을 하면서도 케이크 생각만 나고, 잠자리에 들어서도 케이크 생각만 났어요. 더 이상 못 참겠다. 딱 한 조각만 먹어야지. 덩치 부인이 벌떡 일어나 앉으면서 중얼거렸어요. 덩치 부인은 침대에서 몰래 빠져나와 부엌으로 갔어요. 서랍에서 칼을 꺼내 들고 찬장 문을 열었지요. 거기에는 케이크가 딱 한쪽밖에 없었어요. 아하, 케이크를 먹으려고 하는군요. 아빠가 말했어요. 덩치 부인이 불을 켜고 보니 아빠와 아이들이 모두 식탁 밑에 숨어 있었어요. 한 조각은 남겼어요, 엄마. 로라가 기어드는 목소리로 말했어요. 덩치 부인이 웃음을 터뜨렸어요. 우리 모두 똑같이 나빴어. 덩치 부인은 그렇게 말하더니 누가 먹기 전에 얼른 마지막 한 조각을 먹었어요. 엄마, 코끼리는 원래 뚱뚱하게 타고난 것 같아요. 루크가 말했어요. 네 말이 맞는 것 같구나, 얘야. 덩치 부인이 말했어요. 후두루둘 뒤뚱뒤뚱. 막내가 흥얼거렸어요. 어땠어?
재밌었어요.
어떤 부분이?
아, 케이크 먹는.
<laughs>